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수박씨 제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사 시험에 나오는 내용은 윤쌤 강의에 다 있다. 역시나 윤쌤 시험 특강, 저는 미라클 사회역사 윤쌤입니다. 자, 오늘은 삼 다시 이 자유민주주의의 발전과 경제성장 공부를 이어갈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헌법이 만들어지고 국회에 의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간접선거로 대통령에 당선됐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됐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내용을 배우셨고, 그 이후에 뭐 이제 육이오 전쟁 일어난 것도 배웠는데, 자, 오늘은요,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의 발전, 즉 정치 변화의 역사를 공부를 하실 거예요. 이승만 정부부터 출발을 해서 그 다음에 장면 정부, 뭐 박정희 정부, 전두환 정부 쭉 이어가면서 우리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발전을 했고 그 과정에서 무슨 일들이 일어났는지 배우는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하는 건 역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조금 낯선 난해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지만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스토리 이해를 먼저 하고 나서 뒤이어 복습 때 암기하시기 바래요. 자, 교환 준비되셨으면 지금부터 수업 출발합니다. 일 번 사일구 혁명과 장면 내각, 요거부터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가 시작하는 이 부분은 이승만 정부 때야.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승만 정부가 만들어져서 육이오 전쟁 거치고 하면서 이승만 정부가 존재하던 때라는 말이지, 그치? 사일구 혁명은 일단 뭐 다들 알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최초의 민주주의 혁명이야. 근데 이 사일구 혁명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이냐? 배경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어, 우리 교안에 나와 있는 것보다 조금 자세한 내용들이 들어갈 거니까 판서에 요거 옆에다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사일구 혁명은 도대체 뭐고 왜 일어났느냐? 배경을 살펴보니까 이 이승만 정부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거지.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면 이승만 정부가 국민들의 의견이나 이런 걸 무시하고 그냥 권력의 욕심이 나서 장기 집권, 오랫동안 권력을 잡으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점점점 국민들도 국회의원들도 이승만에게서 마음이 떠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시도들을 구체적으로 했다는 거냐? 요거 필기하셔야 돼요. 헌법을 고쳐요. 두 번. 헌법을 고치는데 도대체 어떤 내용을 고쳤냐? 헌법을 고쳐서 어떻게 장기 집권을 할 수 있느냐? 첫 번째로 헌법을 고쳤던 게 언제냐면은 천구백오십이 년이야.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던 도중에 헌법을 한번 고쳐요. 왜 헌법을 고쳤느냐? 앞에서 배웠잖아. 당시의 대통령 선거는 간접선거야. 국민이 선거를 해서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을 뽑기 때문에 얼마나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을 지지하느냐가 당선에 너무나 중요한 조건인 거지. 근데 이제 뭐 사십팔 년에 이승만 정부 들어서고 나가지고 막 육이오 전쟁을 겪고 하면서 국회 안에서 이승만 정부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점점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입장에서 생각을 하니까 국회의원들의 지지를 얻어야 내가 대통령이 되는데 국회가 나를 지지를 하지 않아. 근데 국민들을 봤더니 우리나라가 그 당시에 민주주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민주주의 정치라는 걸 사람들이 잘 몰라. 민주정치라는 걸. 그래서 대통령 이꼴 옛날 조선시대 왕이나 마찬가지. 특히 어른들, 나이 많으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한 번 대통령을 우리가 배신할 수 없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승만이 생각하기에 아, 국회의원들이 간접선거에서 대통령을 뽑는 것보다 국민들이 직접 선거를 하는 대통령 직접 선거제를 하면은 내가 당선될 확률이 높아지겠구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헌법을 개헌한 거예요. 대통령 국민 직접 선거로 개헌을 한 그 개헌, 천구백오십이 년의 그 헌법 개정을 대통령 간접 선거만 쏙 뽑아서 직접 선거로 바꿨다 해서 발췌, 뽑아내서 개헌했다, 발췌 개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실제로 그 다음에 또 대통령에 당선이 되죠. 자, 그리고 나서 그로부터 이 년 후 다시 한번 헌법 개정을 하게 되는데 천구백오십사 년 이땐 또 뭐 때문에 헌법을 개정했느냐, 자기 뜻대로 했으면서. 뭐냐면 우리나라 처음에 헌법 만들어질 때 대통령을 뭐 몇 번까지 연이어서 할 수 있게 되어 있었냐면 두 번까지만 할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즉 아무리 지지도가 높아도 두 번 하고 나면은 세 번째 다시 대통령을 할 수 없다는 거야. 근데 이승만 장기 집권에 대한 욕심, 계속 대통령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얍삽하게 이 헌법을 고치냐면은 초대 대통령, 일 대 대통령을 초대 대통령이라고 하잖아. 누구 말하는 거야? 자기 이승만 얘기하는 거야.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만 중임 제한, 횟수 제한을 폐지시켜버리는 개헌을 합니다. 국회의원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헌법을 개정하기 위해서는 국회의원들이 전체 국회의원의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해야 돼. 근데 얼마나 웃긴 일이 일어나냐면 실제로 삼분의 이를 못 채워요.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해야지만이 개헌을 할 수가 있는데 못 채웠는데 다음날 새롭게 이승만 정부가 뭐라고 발표하느냐, 막 말도 안 되는 막 사람 숫자를 반올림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서 반올림을 하면 삼분의 일을 넘은 거다 해가지고 이 내용을 통과시키는 개헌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른바 반올림 개헌이다 해서 이 개헌을 사사오입 개헌이라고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장기 집권에 욕심을 내면서 계속 개헌을 해서 대통령을 연이어서 계속 하는데 그렇게 해서 드디어 몇 년이 됐느냐. 그렇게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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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해오다가 천구백육십 년이 된 거야. 자, 천구백육십 년은 다시 선거가 있는 해였어요. 그 당시는 대통령이 있고 국무총리 대신에 부통령, 그러니까 회장, 부회장처럼 정통령, 대통령과 부통령이 있는 체제였는데요. 이 대통령 후보였던 이승만은 사실은 뭐 대통령 당선이 거의 확실했어. 이승만이 잘해서라기보다는 가장 유력한 경쟁당의 대통령 후보가 사망을 합니다. 나이가 있어가지고 사망을 하는 바람에 거의 뭐 경쟁자가 없어. 이승만의 대통령은 거의 확실시 됐는데 이승만이 속해 있는 정당 자유당에서 내보낸 부통령 후보 이기붕이라는 사람, 이 사람도 당선시켜야 되는 거야. 그 이기붕을 부통령으로 당선시키기 위해서 정말 이 이승만의 자유당 정권이 말도 안 되는 부정선거를 하는 거지. 이 선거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월 십오일에 부정적인 선거다. 삼일오 부정선거라고 해요. 천구백육십 년의 일이었죠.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삼일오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가 전국에서 일어나고 사람들의 분노를 더 들끓게 했던 사건이 무엇이냐? 전국의 시위 중 경상남도 마산에서 그 당시에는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전부 다 시위에 참여를 했는데 시위 도중에 실종이 되어버린 마산고등학교의 학생, 이름하여 김주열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이 실종된 지 며칠 만에 마산 앞바다에서 처참한 몰골의 시신으로 물에 팅팅 불어가지고 물 위에 떠오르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이제 국민들의 분노가 더 커졌고 이 이승만 정부 물러나라라는 시위가 전국적으로 일어나게 되죠. 결국 어떻게 하느냐? 이승만 정부가 두 손 두 발을 듭니다. 국민들의 뜻이 정그러하다면 내가 물러나겠다 해서 그 당시에 삼일오 부정선거를 규탄하면서 김주열의 시신 발견 이후에 전, 전부 다 그 분노가 더 커져서 일어났던 그 혁명이 바로 천구백육십 년에 일어난 사일구 혁명이고, 이 사일구 혁명의 결과 이승만이 하야 대통령직에서 자진해서 물러나게 되었고 이승만이 속해 있었던 자유당 정권 권력은 붕괴가 이루어집니다. 자, 이게 사일구 혁명의 결과야. 이해되지? 핵심 내용이 뭔지 잘 알겠지? 그러면 이 사일구 혁명이 우리나라 역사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다양한 계층이 참여했어요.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어른, 노인, 중학생, 고등학생 다 참여했다는데 굉장히 큰 의의가 있고, 그 다음에 더 큰 의의는 뭐예요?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에서 일어난 최초의 민주주의 혁명이었다라는 점에서도 큰 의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사일구 혁명이 언제 일어났고 왜 일어났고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요거 핵심 내용입니다. 알고 계시고. 자, 그럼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의 결과 이승만 정권이 무너졌어? 그 다음에는 누가 정권을 이어받느냐? 옆으로 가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니까 장면 내각이라고 나와요. 공부를 제대로 안 한 친구들은 장면 내각이라는 말 자체가 무슨 말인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은데, 장면, 사람 이름이야. 이름이 한 글자야. 선생님도 윤미잖아요. 본명이거든. 성은 장씨요, 이름은 면이야. 장면이라는 사람이고, 뒤에서 말하는 내각이라고 하는 건 정부랑 같은 뜻. 그래서 장면 정부 그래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이승만 정권이 무너지고 나가지고요. 이 정치인들 사이에서 어떤 의견이 나오냐면은 대통령을 중심으로 이끌어가는 대통령 중심제는 이승만 정권처럼 독재를 일으킬 가능성이 너무나 많다. 그러니까 독재 가능성이 조금 낮은 정부 체제, 총리가 의회와 함께 정부를 이끌어 나가는 의원 내각제, 다른 말로 내각 책임제를 한번 해보자 해서 헌법을 내각 책임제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당선된 국무총리가 장면이었고 장면이 정부를 이끌어 나간다 해서 장면 내각, 다른 말로 장면 정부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렇다면 장면 총리 중심의 장면 내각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느냐? 첫 번째, 대통령 중심제가 아니야 내각 책임제라고 하는 정부 체제.
내각 책임제가 뭐예요? 옛날에 다 배웠잖아. 사회 일에서 얘들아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그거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 대통령이 존재하지 않고 이 장면이라는 국무총리가 사실 가장 중심이 돼서 정부를 이끌어 나가는 체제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국회도 거기 나와 있진 않지만 쓰세요. 양원제 국회를 운영합니다. 양원제라고 하는 건 단원제의 반대말인데, 그러니까 단원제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국회가 한 덩어리, 지금의 우리나라의 국회 체제. 양원제는 꼭 미국에 혹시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의 국회의원을 보면은 상원이라는 국회가 하나 있고 하원이라는 국회가 하나 있어. 이렇게 국회를 균형을 맞춰서 두 덩어리로 이끌고 나가는 국회를 양원제 국회. 요때 잠깐 등장을 했어요. 요러한 정부 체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장면이 이끌어 나가는 장면 내각은 과연 국민들의 요구를 얼마나 받아들이고 무슨 활동을 했느냐. 일단 독재를 저질렀던 사람들을 전부 다 처벌을 해야 된다 해서 독재를 했던 사람들을 처벌하기 위한 독재 청산과 관련된 법 같은 것도 제정을 해서 아, 진짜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겠다, 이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나라가 경제 상태가 지금 되게 안 좋으니 국가가 주도를 해서 경제개발을 이끌어야 된다 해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도 마련해요. 자, 여기서 잠깐 너희들이 굉장히 많이 틀리는 게 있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하면 전부 다 박정희 정부를 떠올려. 왜 장면 내각에서 나와요? 하는데 뒤에 뭐라고 써있니? 계획을 마련했다라고 써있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라는 아이디어를 냈다라는 뜻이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장면 내각은 일 년이 채 못 가요. 붕괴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 년짜리 계획을 실시해보지는 못했어. 계획만 세웠다. 요런 일들을 했어. 자, 그럼 장면 내각은 결론, 정치를 잘했나요? 못했나요? 한계가 있었네. 무슨 한계가 있었냐면 이 장면이라는 사람이 소속돼 있는 정당이 민주당이었는데 이 민주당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 그러니까 구세력과 신세력 사이에 뭔가 의견 대립이 심하다 보니까 참 좀 거기서 한계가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민들이 장면 내각에 거는 기대가 엄청 컸지. 그러면서 요구하는 게 정말 많았어. 근데 이러한 시민들의 요구를 다 수용하는 데는 미흡한 점이 좀 많았다. 그래서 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